팔만대장경이 만들어진 과정은 어떻게 돼?
팔만대장경은 첫 번째, 나무를 잘라 바닷물에 2년간 담가둬. 두 번째, 나무를 알맞은 크기로 자른 뒤 소금물에 삶고. 세 번째, 바람이 잘 드는 그늘에서 1년간 말려. 네 번째, 나무를 일정한 크기로 잘라 글자를 새기고. 다섯 번째, 새긴 목판을 한 장씩 찍어내 보고 틀린 글자를 골라내. 여섯 번째, 귀퉁이를 구리판으로 마감하고 옻칠을 해 보관하면 끝이야.